자, 여러분, 여기 찾아오실 때 내비 찍으셔야 되는데요. 자, 내비 어디 찍으시냐면은 여기 우측에 주유소 있죠? 대명에너지 주유소입니다. 대명에너지 주유소. 자, 여러분, 그 유턴해 가지고 왔을 때는, 자, 오른쪽에 주유소가, 자, 이게 무슨 주유소냐면은 송원 주유소입니다. 송원 주유소 내비 찍어 갖고 오시면 됩니다. 송원 주유소. 자, 주유소 지나자마자, 자, 100m, 200m, 300m, 400m, 500m, 600m. 그래서 바로 횡단보도 지나자마자 100m에서 오른쪽으로 들어가면서 다인 농장 있죠? 이렇게 다인 농장, 예, 이렇게 들어오시면 들어오자마자 바로 좌측에 200m 전방에 저수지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아셨죠? 자, 그리고 이 오른쪽에 이렇게 포도밭이 있고요. 자, 영상을 주변을 한번 좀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른쪽에 포도밭 있죠? 자, 포도밭에서 자, 이렇게 전방으로 이렇게 약간 좌측으로만 이렇게 틀어주면 이렇게 포도밭에서 좌회전 하시면 자, 보이시나요? 자, 앞에 보이시죠? 이렇게 자, 저기 앞에 보이는 곳이 망둥어 완전 꿀 포인트입니다. 이 주변을 한번 보세요. 이렇게 자, 대충 어딘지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제가 그 부탁 말씀 한 가지 드리는 차원에서 오늘 포인트 공개하는 거니까 다름이 아니고 여러분들 포인트 공개하는 대신에 제가 제일 부탁하는 게 이 쓰레기 때문에 그 포인트를 공개를 안 하려고 했었는데 여러분들 그 쓰레기를 꼭 깨끗하게 주변 정리를 해주시는 것을 당부드리는 조건으로 제가 이 포인트를 공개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여기 낚시 오시면 즐겁게 하시고 주변 정리 확실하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안전하게 낚시 즐기시고 가족과 함께 즐거운 좋은 시간 꼭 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예, 안녕하세요. 오늘 10월 19일 날, 자, 이거 오리 훈제입니다. 오리 훈제. 야외에 와서 오늘 야외 나들이 왔습니다. 자, 이거는 저기 멸치 국물 국수고 요거는 비빔국수입니다. 자, 오늘 팬분과 함께 자, 점심으로 이렇게 야외에서 이렇게 굉장히 좋죠? 야외에서 간단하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드시죠. 네. 아, 오늘 좀 약간 날씨가 쌀쌀하긴 해도 나름대로 좋으네요. 그렇게 썩 춥진 않아요. 엄청 맛있습니다.
아주 맛있어.
아.
자, 한수했습니다. 한수했는데, 자, 요거는 첫째 마리 방생하면은 얘가 가서 소문내서 야, 지렁이 물으면 별거 아니더라, 놔주더라. 요거 하기 위해서 방생하겠습니다. 첫 수는 무조건. 자, 첫 수. 야, 너 가서 소문 좀 내. 별거 아니라고 우습게 보라고. 자, 잘 가라. 자, 요번에는 막내에서 둘째로 왔나 봅니다. 고놈이 고놈인데, 자, 요것도 요 낚싯대도 계시니까 요것도 방생하겠습니다. 자, 소문내라, 소문내. 자, 한 마리 옵니다. 한 마리. 쌍거리인가? 한 마리인가? 자, 한 마리 왔는데, 자, 요놈도 방생하겠습니다. 저는 잡는 것도 목적 있지만 저는 이렇게 잡는 모습을 보여주는 영상을 찍으러 왔습니다. 그래서 큰 거만 가져가겠습니다. 자, 잘 가라. 제가 이제 소문을, 자, 오늘 네 마리째입니다. 네 마리째. 자, 네 마리까지 죽을 사자니까 네 마리까지만 방생하겠습니다. 자, 네 마리까지 방생합니다. 너 가서 소문 좀 내라. 자, 잘 가라. 그래요. 어서 오너라, 어서 오너라. 멀리 안 던져. 자, 여기는 던지면 나옵니다. 자, 이곳은 가족들과 함께 자, 오시면 됩니다. 자, 던지면 나오는 꿀 포인트입니다. 어서 오세요. 예, 여러분 좀 씨알이 좋습니다. 어우. 자, 요거는 이리 와나라. 이 정도 돼야 되는 거지? 자, 여러분, 여기는 여러분들이 제가 포인트 공개하는 대신에 집에서 가져온 쓰레기는 깨끗하게 해주는 조건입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신신당부합니다. 제가 오늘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지금까지 여기 관리를 잘 되오고 있으니까 지금 이제 물에 좀 떠내려온 거 몇 개 있는데 제가 요거는 주워 줄 테니까 다음에 오실 때는 여기 갖고 오신 쓰레기는 꼭 갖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망둥어가 잘 올라옵니다. 여러분, 제가 저 뭐라고 기분 나빠해요? 작아도 망둥어 망둥어예요. 아유, 거기다 해도 울리네요.
네.
야, 입질이 좋아서 그러네. 거기다가 해도.
뭐라고 임마? 잘못 왔다고? 알았어, 들어가. 아, 입질이 확실히 오전보다 세졌네. 왔구나, 왔어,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깜짝했는데 오전에 까딱까딱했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 알아요, 근데. 아니, 이거 손으로 들고 하니까는 거의 백발백중이네. 이렇게 세 마리씩 올라옵니다. 세 마리씩. 요번엔 왔어요. 이리 오너라. 망둥어 잡는 거 엄청 재밌습니다. 무지하게 재밌습니다. 아주 지겹도록 재밌습니다. 오징어 물고 왔습니다. 오징어. 자, 여러분, 오징어 물고 왔어요. 오징어 물고 확실히 큽니다. 예, 확실히 커요. 오징어 물고 왔어요.